완 포인트 레슨.
여러분도 이럴 때가 있으실 겁니다. 토탈 스테이션을 세팅할 때 비밀번호 창이 뜰 때가 있죠.
어? 뭐지?
그럴 땐 1234를 눌러보거나 1112를 눌러보세요.
비밀번호가 안 되는데.
네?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해야 해요?
주변에 도움을 청해도 안 될 경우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보세요. F1, F4 function 전원키를 동시에 눌러주세요. Initialize에 들어가서 하단으로 이동해주세요. Clear Password를 눌러주세요. 전원을 눌러 재부팅해주세요. 비밀번호 문제 해결.